나의 대장 되신 우리 예수님과
전신갑주 입고 싸워 승리하리. 마귀는 우리를 늘 삼키려고 안간 힘쓰고 틈새를 찾으리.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뜻밖의 그날이 덕과 같이 임하리. 주의하라. 그렇지 않으면 뜻밖의 그날이 덕과 같이 임하리. 마귀는 늘 삼키려고 힘쓰고 틈새를 찾으리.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뜻밖의 그날이 덕과 같이 임하리. 주의하라. 그렇지 않으면 뜻밖의 그날이 덕과 같이 임하리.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뜻밖의 그날이 덕과 같이 임하리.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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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하라. 그렇지 않으면 뜻밖의 그날이 뜻밖의 그날이 뜻밖의 그날이 덕과 같이 임하리.